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혹시 지금 삶의 거대한 문제 앞에 좌절하고 계신가요? 도무지 해결될 것 같지 않은 어려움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바로 그 고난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에 관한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만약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더 많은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를 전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의 삶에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문제 속에 숨겨진 승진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우리 중 누구도 문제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상황, 불공평한 사람들, 직장에서의 어려움 같은 것들 말입니다. 이런 문제들 앞에서 우리는 쉽게 낙심하고 열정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하고 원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목적 없이는 그 어떤 어려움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직접 보내신 것이 아닐지라도 그분은 그 모든 상황을 당신에게 유리하게 사용하실 방법을 알고 계십니다. 모든 문제의 반대편에는 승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눈앞의 어려움은 마치 실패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새로운 일을 행하시기 위한 놀라운 준비인 것입니다. 성경 속 다윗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양치기 소년 다윗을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으로 세우고자 하셨을 때 무엇을 보내셨을까요? 좋은 기회나 그를 도와줄 친구, 혹은 새로운 문을 열어주셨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거대한 문제를 보내셨습니다. 바로 골리앗이라는 거인이었습니다. 자신의 키보다 두 배는 더 큰 거인 앞에서 다윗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위대한 일을 할 것이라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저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왜 저는 이 거인과 맞서야 합니까? 하지만 다윗은 깨달았습니다. 그 문제와 함께 승진이 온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 엄청난 어려움의 반대편에 자신의 운명을 한 단계 끌어올릴 새로운 지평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때로 그곳에 도달하기 위해 반드시 그 과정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어떤 승진은 역경을 통해서만, 굳게 닫힌 문을 통해서만, 불공평하게 느껴지는 상황을 통해서만 찾아옵니다. 다윗은 나아가 골리앗을 무찔렀고 그 순간 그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문들이 열렸고 이전에는 결코 경험해보지 못했던 존경과 영향력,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다윗을 왕좌로 이끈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문제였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문제에 대해 불평하지 마십시오. 문제 없이는 당신의 잠재력을 온전히 발휘할 수 없습니다. 모든 문제 속에는 승진의 기회가 숨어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좋은 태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이 문제는 정말 싫고 불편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제 걸음을 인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저는 이 어려움에서 그저 빠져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전보다 더 강하고 더 성장하고 더 나은 모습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때로는 그 승진이 하나님에 대한 더 큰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을 쓰러뜨릴 것이라고 생각했던 일들을 거뜬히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당신을 붙드시고 힘을 주시며 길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목격하게 됩니다. 당신의 믿음은 자라나고 영적인 근육은 더 강해지며 인격은 더욱 성숙해집니다. 도전을 이겨낼 때마다 그것은 당신의 믿음을 위한 강력한 연료가 됩니다. 제가 배운 것이 있습니다. 문제가 클수록 당신의 운명도 크다는 것입니다. 도전이 거셀수록 승진의 폭도 넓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작은 미래를 가진 사람에게 큰 문제를 보내지 않으십니다. 다윗이 마주한 골리앗은 평범한 크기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키가 거의 3m에 달하는 거인이었고 블레셋 군대의 챔피언이었습니다. 혹시 이렇게 말하는 분이 계실지 모릅니다. 제 문제는 너무 큽니다. 이 병은 영원히 낫지 않을 것 같고 제 자녀는 엇나가고 있으며 직장 동료들은 저를 힘들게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마주한 문제의 크기는 당신의 미래의 크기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사탄은 당신 앞에 놀라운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다면 그렇게까지 당신을 거세게 공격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큰 도전에 직면했다고 낙담하지 마십시오. 새로운 관점을 가지십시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미래에 큰 무언가를 준비해 두셨다는 의미입니다. 큰 돌파구, 큰 기회, 큰 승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혹시 문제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잠 못 이루고 계십니까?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를 보여주시기 위해 그 상황을 허락하신 것일지도 모릅니다. 골리앗이 없었다면 다윗은 결코 왕좌에 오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문제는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신지 정확히 아십니다. 당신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을 결국에는 당신의 유익을 위해 사용하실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없습니다. 보이는 것은 오직 문제뿐입니다. 불운, 실망, 상처, 닫힌 문, 좋지 않은 건강검진 결과 같은 것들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올바른 일을 계속하고 믿음의 태도를 지키십시오. 당신의 때가 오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당신은 뒤를 돌아보며 이렇게 말하게 될 것입니다. 아, 하나님, 만약 그때 그 문제가 없었다면 저는 결코 지금 이 자리에 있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때 그 문이 닫히지 않았다면 저는 지금 주님께서 보여주신 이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을 겁니다. 몇 년 전 저희 교회가 크게 성장하면서 더 넓은 예배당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고속도로에서 멀지 않은 곳에 완벽해 보이는 넓은 땅을 발견했습니다. 땅 주인은 지난 20년 동안 단 한 번도 구매 제안을 받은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 땅을 우리를 위해 남겨두셨구나. 우리는 정말 기뻤습니다. 하지만 계약서에 서명하기로 한 날 아침, 우리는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주인이 바로 전날 밤에 그 땅을 다른 사람에게 팔아버렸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실망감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제 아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준비해 두셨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해요. 몇 달 후 우리는 더 좋은 조건의 다른 땅을 찾았습니다. 심지어 옆 땅의 주인이 우리에게 땅의 일부를 기부하겠다고까지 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계약 바로 전날 그 땅이 다른 사람에게 팔리고 말았습니다.
저는 절망했습니다. 하나님, 이제 더 이상 교회를 지을 땅이 없습니다. 우리는 갇혔습니다. 우리의 선택지가 다 떨어졌다고 해서 하나님의 선택지까지 다 떨어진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이겨내지 못할 문제 속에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계획대로 일이 풀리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6개월이 지났을 때 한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혹시 알고 있나요? 우리 도시의 유명 농구팀이 사용하던 거대한 경기장 컴팩센터가 비게 되었습니다. 그곳을 당신의 교회로 사용해보는 게 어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 살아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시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놀랍게도 시장은 그 아이디어가 우리 시를 위해 아주 좋은 일이라며 긍정적으로 답했습니다. 저는 거의 기절할 뻔했습니다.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었고 3년 후 우리는 그 거대한 경기장을 우리의 새 예배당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감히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이 너무 작기 때문에 문을 닫으십니다. 당신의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그분께서 훨씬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문이 닫히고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사람들이 변하지 않는다고 낙담하지 마십시오. 사탄은 당신에게 속삭일 것입니다. 절대 나아지지 않을 거야. 너는 결코 건강해질 수 없어. 그 꿈을 이룰 수 없을 거야. 아닙니다. 그 문제는 혼자 오지 않았습니다. 그 문제에는 목적이 있고 승진이 있으며 축복이 함께 왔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문제에서 벗어나 승진으로, 질병에서 벗어나 건강으로, 고난에서 벗어나 평화로, 부족함에서 벗어나 풍요로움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시편 50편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주님은 우리에게 환난이 없을 것이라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환난 가운데 있을 때 당신을 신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이 그분을 신뢰한다면 주님은 당신을 구원하실 것이며 당신은 그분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1981년 저희 어머니는 시한부 암 선고를 받으셨습니다. 큰 환난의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 속에서 어머니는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선택하셨습니다.
온 집안을 다니시며 내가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와 같은 성경 구절을 외치셨습니다. 모든 의학적 가능성을 뒤로하고 하나님께서는 기적적으로 어머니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난 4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어머니는 자신의 치유 이야기를 통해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계십니다. 그 큰 문제는 큰 승진과 함께 왔습니다. 성경 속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이야기를 기억해 보십시오. 그들은 느부갓네살 왕의 금 신상에게 절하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들은 옳은 일을 하고 있었지만 그로 인해 풀무불에 던져질 위기라는 큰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옳은 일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왕은 분노하여 평소보다 7배나 더 뜨겁게 풀무불을 데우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들은 손발이 묶인 채 불 속에 던져졌습니다. 그러나 왕은 불 속에서 자유롭게 걸어 다니는 네 사람을 보았고 그중 한 명은 신의 아들과 같다고 소리쳤습니다. 왕은 그들을 불러냈고 사람들은 그들의 머리털 하나 그을리지 않았고 옷에서 불냄새조차 나지 않는 것을 보고 경탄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 끔찍한 문제 속에 승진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어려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지 우리를 이 상황에서 건져내시는 것에서 그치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 문제 속에는 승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더 위대한 일들이 오고 있음을 약속하십니다. 새로운 문이 열릴 것입니다. 당신이 몇 년 동안 씨름해온 영역에서 초자연적인 돌파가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막다른 길에 다다랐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뒤에서는 파라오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무엇을 보내셨을까요? 거센 동풍, 즉 폭풍을 보내셨습니다. 그들은 이미 큰 문제에 빠져 있었는데 또 다른 문제가 닥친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깨닫지 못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멈추게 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폭풍은 사실 홍해를 가르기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이었습니다.
그 폭풍은 기적의 일부였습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의 삶에도 거센 동풍이 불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는데 문제가 더 악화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계획하고 계신지 다 알지 못합니다. 당신을 패배시킬 것처럼 보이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데 사용하실 것입니다. 당신은 불과 물을 통과했습니다. 이제 풍요를 맞이할 준비를 하십시오. 당신을 쫓던 적들은 패배하고 있습니다. 우울증, 중독, 인간관계의 어려움, 건강 문제와 같은 폭풍은 곧 끝날 것입니다. 당신이 환난 속에서 주님을 신뢰했기에 주님께서 이제 당신을 구원하실 것을 저는 믿고 선포합니다. 당신은 불 속에서 은혜를 경험하고 고난 속에서 승진하며 폭풍 속에서 힘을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보게 될 때 당신은 그분께 큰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주님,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 문제들로 고통받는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문제 너머에 있는 주님의 계획과 승진을 바라보게 하소서. 절망 대신 소망을, 두려움 대신 믿음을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이겨내고 마침내 주님께 큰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